안녕하세요. 전투사관학교 이번에 스킨 나왔다 해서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라칸이랑 케인이랑 자야도 나왔는데 자야를 제가 또 많이 하니까 자야 한번 써보겠습니다. 빨간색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라칸도 염색도 하고 자야 깃털도 빨간색이라서 강렬한 것 같습니다. 뭔가. 저는 근데 항상 이 하얀 색깔을 써가지고 그냥 옛날부터 하얀색 크로마를 많이 썼던 것 같아요. 이 강화 평타가 효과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평타랑 깃털 있는 평타 나갈 때 이 모션이 바뀌는 게 예쁜 것 같은데, 이게 원래 자야가 이렇게 있는데 W 쓰면 좀 약간 흑화한 느낌으로 변하는 것 같아요. 그 다음 궁 한번 써볼게요. 얘도 약간 W처럼 쓸 때 자야가 변하는데 궁 쓸 때 약간 흑화하는 느낌인 건가? 이번 컨셉 흑화네요. 흑화하는 자야. <laughs> 깃털 있을 때 평타랑 W 했을 때 이 몸이 변하는 게 예쁜 것 같아요.
라칸, 넌 진짜 그냥 가끔 너무
이 보니까 딱 라칸한테는 sweet하지만 평소엔 좀 다크스러운 자야네요.
멈추지 말고.
보니까 이제 항상 라칸이 감정 표현에도 그렇고
라칸, 넌 진짜 그냥 가끔 너무
라칸 바락이네 이거.
옆에서 아까 단독으로 잘 봤을 때보다 묶어서 쓰는 게 훨씬 낫긴 하다.
묶어놨으니까 멋있네 이거. 자야가 딱 더블 켰을 때 라칸도 같이 이렇게 습관이 있어서
라칸도 빨개지는 게 좀 포인트긴 하네. 전설급은 뭔가 좀 멘트가 다르네, 자야가. 그냥 일반 자야 스킨들은 그 나오는 멘트들이 다 똑같은데 뭔가 전설급은 나오는 멘트가 좀 다른 것 같은데요. 자라칸 좋은가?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
얘는 전략이 더 중요한 것 같아, 제가 볼 때.
근데 조합이 은근 중요한 것 같.
사실 템이랑 뜨는 증강 어떻게 이제 천재적으로 활용하는 사람들 많아가지고.
이거 사기잖아.
개사기죠.
오, 뭐 둘 다 풀.
그게
살려줘.
괜찮아, 지금은 죽어도 돼.
<laughs> 얘는 어떡하냐 이거.
포탈 타 도망가던가.
포탈 어딨어? 여기 있다.
와, 뭐 신드라 왜 이렇게 세?
이 원딜은 초반에 별로 안 좋아.
맞긴 해. 근데 초반은 어쩔 수 없다. 일라 소라카? 왜 이렇게 피가 많이 차냐? 소라카 잡아야 될 것 같아.
야 뭐야 이거.
오, 개빨라, 소라카.
<laughs> 아니 씨. 야 이거 꿀먹어 꿀먹어 꿀먹어.
이게 어떻게 이기냐, 얘.
순간 살려봐 살려봐. 이거 살리는 거밖에 없다 이거.
<laughs> 아니, 이렇게 다 센 거야, 근데. 자라칸 6렙부터긴 하다.
6렙부터 하긴 해. 오씨 바로 돌풍 떴는데? 레전드. 돌풍자야 못 참지 이거.
베인을 잡아야겠네.
베인 잡아야 돼 베인.
오케이, 이거.
야, 자야라칸 6렙부터야.
어, 6렙 되니까 좀 세긴 하네, 근데.
그래, 임마.
뭐
우리는 템이 떠야 된다고. 트린다미한테는 질 수도 있지? 질 수도 있지. 야, 이거 아래.
궁이 돌진 않을 것 같은데.
돌아.
어, 죽었다, 이거.
야, 노플인데, 이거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유미를 살아서 뭐하게. 이거는 뿔피를 파는 게 맞다.
너 왜 3,000원 있냐? 나 2,750원인데?
시작템 팔긴 했어요.
아, 근데 시작템 팔긴 해야겠다.
어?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. 장난으로 만들어야겠다. 자야 있으니까.
사신의 대가를 뽑아야 돼, 나는. 야, 얘 말이 안 되는데?
얘는 템이 왜, 얘 돈이 왜 이렇게 많아, 근데?
야, 이 지린다, 이제.
오, 야, 뭐가 이렇게 뭐가.
오우, 야, 야, 뭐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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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야, 궁 써, 궁 써, 궁 써.
어, 왜 이렇게 아파, 뭐가. 어, 이게 처형당해?
아.
내가 처형피야, 이거?
야, 근데 니코가 말이 안 되는데?
어, 씨. 근데 뭐가 저렇게 센 거야, 근데?
야, 이제 프리즘 템이 3개야. 4개야, 이거.
아, 야.
야, 이 갱플랭크 그거 좀 쓰라고, 그리고.
아니, 바로 쓴 거야.
그래?
<laughs> 바로 쓴 거야, 바로 쓴 거야. 니코 저거 증강이 너무 사기다. 아, 나 궁 쓰는 거 까먹었다.
<laughs> 야, 까먹지 말라고.
광란.
야, 우리 신드라 잡아야 돼. 알겠지? 야, 저 보호막 뭐냐, 저거?
지금 보호막량이 왜 저래?
야, 이블린.
와, 뭐야?
야, 너 어디 갔어?
나 뭐해 죽었냐? 이거 뭐야?
<laughs> 야, 이거 뭔데, 근데?
와, 이게 개쎄구나. 몰라. 나 이거 1200 박혔는데?
저거 뭔데?
너 태어나서 처음 맞아봤는데. 이거 뭐냐, 이거? 닐라소라카는 이길만 할 것 같은데. 아니, 그냥 상대가 안 돼. 왜 이렇게, 아니, 다 세냐, 왜 이렇게.
<laughs> 아니, 야, 유틸로 가야 된다고.
뭔가 애매한 감이 없지 않아 있네. 아, 근데 뭐 힐이 없는데 어떡해, 이게. 그냥, 그냥 2선만 했어야 됐나.
어? 아니, 보호막이랑 힐로 해야지, 임마.
그래서 증강 운이 좀 필요한 것 같아. 증강이 근데 그렇게 안 떴어, 그때.
오늘 동규랑 아레나 하면서 스킨 리뷰 한번 해봤는데 재밌었던 것 같고, 앞으로도 스킨 리뷰 종종 이제 나올 때마다 할 거니까 다음에 이제 누가 할지 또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